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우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장 분석 안 하고 알테오젠만 분석을 하도록 하고요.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수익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제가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들 축하드립니다. 결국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이제 엔허투 SC 관련돼서 독점 계약 이슈가 나와주고 공시가 나와주면서 시장에서 반응을 해줬고, 누군가는 sell on을 외쳤지만 저는 이 공시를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40만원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딱 터져주는 모습이었는데, 오늘의 수급 상황도 볼 것이고 이 공시 관련돼서도 우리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여러분 축하드려요. 오늘은 좀 즐기시고, 이제 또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니까 알테오젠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 가족분들과 또 소고기도 먹으러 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일단은 공시 내용도 볼 거고 이슈 나와줬었던 것도 좀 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번에 엔허투 SC 독점 계약이 체결이 됐고 다이치 산쿄를 계약 상대방으로 해가지고 엔허투의 이런 독점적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 독점적 라이센스 계약이라는 문구가 키트루다 SC 독점 계약에도 나왔었던 키워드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다들 이제 좀 익숙하신 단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엔허투와 좀 독점적으로 계약을 했음을 우리는 좀 키워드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대한민국 시장에서 지금 제일 많은 키워드로 움직이고 있는 게 그 제약 바이오 기업 내 제일 많은 이 각광을 받고 제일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는 게 몇 개월 전에는 비만이었고요. 지금은 ADC예요. ADC가 원래 기존의 항체 치료제가 치료하기 좀 어려웠었던 부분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시장 점유율도 가져오기 시작을 했고 그 매출 규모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ADC 관련돼 가지고 뭐 예시를 들면 뭐 리가켄 바이오도 그렇고 아니면 뭐 ABL 바이오도 그렇고 굉장히 주가 상승폭 자체도 가시적이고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여줬었잖아요. 그 대한민국 국내 시장을 주도했었던 바이오 기업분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대장은 알테오젠이지만. 그래서 다이이치 산쿄 또한 마찬가지로 그동안 좀 가시적인 이러한 성장성을 보여줬었고 성장률조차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좀 집중을 해봐야 돼요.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이 계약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굉장히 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정말 어마어마한 현금을 창출해내 줄 수 있겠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머크 쪽, 아니, 머크는 키트루다 SC를 최소 전환, SC 전환을 한다라는 그 전환율을 50%로 잡았어요. 예, 50%. 그러니까 최소 기준으로 50%를 잡았고, 로열티로 따지게 되면 저는 그냥 보수적으로 봤었을 때 최소 3에서 5% 정도 보고, 그러니까 최소 3, 많으면 5, 뭐 그거보다 더 이상이면 완전 서프라이즈이지만 그 정도 보고 있고, 엔허투 SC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앞으로의 5년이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 예상 매출치가 제가 알기로는 28년도 기준으로 한 17조 나오나요? 17조, 18조 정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30년도 기준으로는 거의 20조가 넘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SC 전환율 또한 SC로 이제 전환이 되는 부분 또한 마찬가지로 미니멈 30%를 잡고 max, 뭐 미니멈 30%, 뭐 max 50% 정도 잡는다라고 치고요. 이번 로열티 또한 마찬가지예요. 로열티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최소 5, max 10 이 정도 보거든요. 그냥 보수적으로 7.5%를 뭐 예상치로 잡는다라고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영업이익이 여러분 거의 한 얼마 나오나요? 한 7천억 나오나요? 7,500억? 그러니까 키트루다 SC만으로 영업이익 1조 원에다가 엔허투로 7천억. 말이 됩니까? 영업이익이 1조 7천억. 와, 이게 대단하네요. 근데 물론 이제 모든 게 이론적으로 다 계산을 했었을 때 그 정도 나오는 건데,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치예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치예요. 알테오젠 시가총액이 지금 20조 원이고 여기서 오늘 14% 올라갔으니까 시총 지금 22조 원, 22조 원 넘어야 한 23조 원 정도 될 건데, 참 그 말이 안 될 정도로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이 정도의 드라마틱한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했었던 부분이라고 하면 알테오젠이 이런 ADC 분야에서 이런 독보적인 경쟁력을 자랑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ADC SC 계약은 사실 그만큼 알테오젠의 이런 SC 제형 변형 기술에 대한 안정성에 대한 부분이 지금 명확하게 드러난 부분이고요. 우리가 이런 부분이 지금 냉정하게 팩트로 딱 나와주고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알테오젠 ADC SC부터 시작을 돼가지고 어느 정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기업 가치의 상승이 얼마만큼 이루어질지는 정말 좀 드라마틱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월요일부터 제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장담합니다, 여러분. 그 리포트 쏟아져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신한투자증권의 엄민영 애널리스트님도 말씀하셨죠. ADCSC 관련돼 가지고 애로 나오면 리포트 다시 쓴다고요. 목표가 상향 조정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이슈거리들이 노출이 될 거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금액이 리포트에 나오면서 계산기로 두들려지는 순간 목표가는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소 50만 원, 최소 50만 원에서 60만 원 봅니다. 이 정도 목표가 상향 정도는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도 저는 그냥 냉정한 팩트만 딱 말씀드렸고, 제가 흥분했지만 말씀드린 내용은 행복회로가 아니라 팩트예요. 그러니까 그냥 팩트 체크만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40만 원 이상 구간을 넘어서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고점 형성이 이루어질지 이루어지지 않을지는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절대로 시총이 22조 원이 넘어가는 지금 이 순간에 50만 원에 도달하게 되면 호가 난이도 변경이 되면서 어느 정도 포지션을 잡아줄 건데, 여기서부터는 냉정한 시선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가져갈지 가져가지 말지, 이런 부분이 좀 결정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돌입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근데 오늘 움직임만 봤었을 때에는 저는 팔아먹는다라는 그 개념을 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40만 원 구간에서 나는 지금 구간에서는 익절할래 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도를 하되 무조건적으로 일부 비중을 가져가야 돼요, 지금. 네. 무조건 가져가야 돼, 지금 일부 비중은. 여기서 안 가져간다? 왜냐하면 팔아먹는 흔적이 나와주지 않았는데 여기서 안 가져갈 이유와 근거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보고 월요일날 리포트 내용 나온 것까지 보고 월요일 흐름까지 보면 어느 정도 아, 이거 50만 원에서의 공방을 봐야 되겠구나라는 그러한 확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축하드리고 주말은 그냥 맛있는 소고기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뭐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좋은 기분이시니까 저희 허브경제TV 또 이 텔레그램도 들어오시고요. 저희가 텔레그램에서도 무료 수익 종목도 챙겨드리고 있고, 그 수익 종목도 지금 46%가 넘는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알테오젠 수익 청산하시면 또 저희 허브경제TV에도 이렇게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블랙 프라이데이를 진행을 하거든요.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도 좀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가입하시는 분들한테 미국 주식도 무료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미국 주식도 지금 거의 70%, 18%, 20% 이렇게 수익 구간에 다 있어요. 전 종목 수익 구간에 있는데 저희가 또 신규 포트도 구성을 할 거거든요. 때문에 꼭 한 번씩 들어오셔서 한국 주식으로도 수익 내시고 미국 주식으로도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